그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말이 약간 시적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의 표현은 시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한국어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그게 좀 번역이 어려워지고 앞뒤가 좀 잘 안 맞아지고 특히 이제 그, 그 하는 게, 그, 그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이러다 보니까 욥기가 좀 어려워지는데 삼십칠 장의 특징은 오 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라고 하는 지금까지 주제와 또 그렇게 뭐 다르지 않은 그 내용이 이제 좀 나와 있고 또 십삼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뭐 번개, 천둥 이런 거를 또 내리시는 그 이유가 혹은 징계를 위해서 혹은 이 땅을 위해서, 그러니까 좋게 하기 위해서 또는 혼내기 위해서 또 긍휼을 위해서 이런 일을 생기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왜 재앙이 생기느냐라고 할 때 그 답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게 하, 하시기 위해서 또 잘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또 나오는 내용이 아까 어, 오 절에 나오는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이 말과 또 유사하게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은 완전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이 삼십칠 장의 이제 결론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그, 나오는 것이 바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삼 절 보시면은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다루시는 그런 공의로우신 분이신데 일개 인간이 뭘 어찌하겠느냐. 그리고 또 이십사 절에 보시면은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스스로 내가 생각하기에 어떻다, 내가 잘났다, 내가 지혜롭다, 내가 뭘 어떻게 할 줄 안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굉장히 좀 싫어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제 옛날에, 옛날에는 막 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뭐 한 금요일, 수요일이나 금요일 정도 빼놓고는 매주마다 뭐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말씀 준비할 때는 그냥 뭐 포스트잇 같은 곳에다가 뭐 단어 몇 개 적고 이렇게 한 막 두세 줄 정도 이렇게 적어갖고 그걸 가지고 그냥 해도 한 시간씩 해도 내용이 이제 머릿속에 들어있으니까 짝짝짝 하고 이렇게 됐는데, 욥기로 그렇게 하라고 하면 그게 절대 안 돼요. 욥기는. 욥기는 그런 어, 성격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줄줄줄줄 이렇게 쓰는데, 또 욥기를 준비할 때 보면은 욥기가 강해적인 성격이 있으면서도 또는 교훈적인 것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가지고 오히려 준비할 때보다 설교할 때가 더 어렵다는 것을 제가 항상 좀 느끼거든요. 준비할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근데 이 문제가 그 주석도 보면은 욥기는 아주 웬만큼 좋다고 하는 그런 주석도 욥기는 좀 앞뒤가 안 맞는 그런 주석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게 욥기 한번 보시면은 또 뭐 이런 내용이 이 책이나 저 책이나 같은 내용을 가지고 가장 중구난방으로 그 주석을 달아놓은 곳이 바로 욥기입니다. 그래서 욥기는 사실 아주 저 우리가 굉장히 그 풀기가 어려운 내용이고, 또 이것을 잘 푼다는 것은 성경을 다 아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시작도 욥기고 욥기를 하니까 지금 하는 말인데, 제가 지금 요한복음을 한다면 또 요한복음이 시작이고 끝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욥기 입장에서 볼 때는 정말 우리 믿음의 시작이 욥기고, 믿음의 그, 그 하나님 나라 가기 직전에도 봐야 될 것이 바로 욥기다. 왜냐하면 욥기는 다른 성경하고 다르게, 다른 성경은 어떤 권성징악적인 것이 많습니다. 막 이랬든 저랬든 간에 잘 믿으면 복을 받고 못 믿으면은 벌을 받는다라는 내용이 주로 돼갖고, 어, 저, 뭐, 아, 요번 주에 내가 참 그 예배도 안 나오고 성경도 좀 안 읽고 기도도 좀 안 보고 했더니 막 교통사고 나버렸다라든지, 또 막 감기가 들은 그런 것이 그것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하고, 또 교회 목사님들이 그렇게 강조를 하고 가르치고 하는데, 욥기를 보면은 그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이게 앞뒤가 안 맞으니까 심지어는 저보고 설교 그런 식으로 하다가 다른 설교 어떻게 하려고 그런 식으로 하느냐라는 이야기까지 이제 제가 듣게 되는 것이 바로 욥기거든요. 욥기 그 이제 이 엘리후가 처음 딱 나타났을 때 엘리후가 이제 하는 말이, 나이가 많고 연륜이 많은 자가 비교적 뭐 지혜롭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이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보십시오. 예. 이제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아주 기쁘죠. 지겨운 거 다 끝나가니까. 아주 이거 막 금년 초부터 시작해가 지금 가을이 왔는데도 아직도 욥기 하고 있는, 야, 참 질기다 질겨. 고래 심줄보다 질기다 하겠는데, 이게 또 건너뛰려고 해도 또 못 뛰겠더라고, 이게. 그냥 어떨 때는 저 삼십육 장, 칠 장 합쳐서 좀 하고, 또 건너뛰고 좀 이럴 작정으로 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딱 한 번 정도 이제 그렇게 한 것 같고, 이제 사십, 삼십칠이니까 요 끝나고 나면 이제 뭐 길어봤자 오 주면은 사십이 장으로 다 끝나가니까 여러분들 정말 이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롭다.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하면서 이제 엘리후가 나타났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 엘리후가 등장하면서 나이 많은 사람들이 원래는 이제 지혜롭다라고 하는데 지금 내가 보니까 안 그렇구나라고 하면서 내가 그러면 한마디 할게 하고 지금 시작한 것이 삼십이 장부터 시작해가 삼십칠 장까지 이제 끌고 나오는 건데, 그래 이제 성경을 가만히 보면서 딱 보니까 가장 나이가 많고 가장 연륜이 많은 분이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시더라고요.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보다 연륜이 많고 하나님보다 나이 많은 그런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믿어야 돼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냥. 어? 나이, 나이 따져봤자 하나님보다 나이 많은 그건 없거든요. 그 옛날에 보면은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삼척동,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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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갑자, 예, 삼천갑자가 제일 오래 살았다 그러는데 그 이야기 아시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은, 예, 욥기가 이제 다 돼가니까, 예. 이 원래 이제 그 동방사계라는 애가 있었는데, 중국 어디에 있었는데, 그 소경이 지나가는데, 소경이 이제 길 잘 모르고 이렇게 지나가니까 이게 동방사계가 장난을 친다고 뒤에서 팍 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소경이 밀어보니까 넘어지잖아요. 그 물구덩이에 딱 넘어지니까 이 소경이 넘어지면서 하는 말이, 아이고 저놈은 오래 못 살 놈이로세 하고 갔거든요. 그 이야기를 들은 동방사계의 아버지가, 아이고 우리 사랑하는 이 우리 아들내미가 이 얼마 못 가서 죽는다니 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고 이제 그 소경을 찾아간 거예요. 그 소경을 찾아가니까 하, 오래 살아봤자 열 살 이상은 못 살 것 같다고, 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아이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저승사자를 잘 대접해라. 그 길밖에 없다. 저승사자가 다 데리고 가는데 저승사자한테 잘 해가지고 좀 저승사자한테 동정심을 좀 바라도록 그렇게 좀 해라 해가지고 저승사자같이 생긴 사람만 보면은 그냥 와가지고 막 접대를 하고 막 그렇게 하니까 그, 그 결로 이제 그 집이, 아, 저 사람이 참 인정이 많고 좋은 집이다 이런 소문이 났는데, 이제 딱 저승사자가 이제 딱 명부를 가지고 오니까 동방사기가 딱 이제 죽을 나이가 딱 됐으니까 데리려고 딱 왔는데 그 집 아버지가 보니까 정말 막 인정이 많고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막 인심이 막 많고 막 훌륭하다 이렇게 소문이 막 많이 나 있는 터에 그 집애를 딱 잡으려고 이래 하는데 이 이제 동방사기 아버지가 딱 보니까 또 이게 약간 이상하게 생긴 사람이 딱 보니까 아이고 저 사람이 또 저승사자일지도 모른다 해가지고 와가지고 막 먹는 거 막 잘 막 먹이주고 입히주고 막 그렇게 하니까 어? 하면서 하니까 그래 되게 소원이 무엇이오 하니까 하나는 다른 건 다 좋은데 우리 아들이 누가 그러는데 얼마 못 가서 죽는다고 하는데 우리 아들 좀, 좀 이렇게 좀 오래도록 이렇게 살면 그것보다 더 소원이 없겠습니다 해가지고 이 저승사자가 마음이 약해가지고 이제 죽을 나이가 열십자, 딱 열 살에 딱 죽도록 되어 있는데 아이고 주여 하나님 용서하십시오 하면서 거기에다 짝대기 하나를 탁 꺼가지고 천 살이 되면은 죽도록 그렇게 딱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 동방사기가 백 살이 되고 이백 살이 돼도 안 죽는 거라. 그래가지고 이제 한 천 살 되니까 결국에 이제 저승사자가 또 천 살에 이제 저승, 그 동방사기를 데리러 왔는 거예요. 데리러 왔는데 이 동방사기가 한 천 살 정도 살다 보니까 삼천 갑자 이 말이 뭐냐? 갑자가 육십 살이거든요. 육십. 육십 곱하기 예, 저 뭐야 삼천이면 뭡니까? 십팔만 년입니다. 십팔만 년. 십팔만 년 동안 살았다라고 하는 이 그때 그 이제 그 일천 천 살 정도 되는 되니까 이게 완전 눈구렁이가 돼가지고 이게 막 딱 보니까 저승사자가 자기한테 온 거를 다 알거든요. 알고 오히려 저승사자보다 자기가 더 지혜롭게 돼가지고 저승사자를 피하고 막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그게 이제 이 천살이 아니라 천갑자까지 살고 또 이천갑자, 삼천갑자까지 정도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승에서 회의를 해가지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이 동방사기 이거 잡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잡을까 이렇게 하다가 이제 꾀를 써가지고 예? 아, 이제 어떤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염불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염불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뭐 이제 예를 들자면 제가 이제 들은 게 예를 들자면은 아, 내일은 드디어 해가 어? 서쪽에서 뜨는구나 하고 이런 이제 막 그 염불을 자꾸 하니까 사람들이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아, 이제 세상이 다 해가지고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뜬답니다. 서쪽에 뜬답니다. 하니까 동방사기 하는 말이 이제 사람들 사이에 숨어 있으니까 누가 동방사기인지를 몰랐는데 동방사기가 그냥 하는 말이 내가 씨 삼천갑자를 살아도 해가 서쪽에서 뜨는 거를 못 봤다 딱 그러니까 아이고 바로 요놈이구나 해가 그래 딱 잡아가지고 데리고 가. 그래서 그때 삼천갑자 동방사기가 만약에 그때 안 속았으면 잘하면 지금까지 살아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말조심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그 이야기인데 그 삼천갑자 뭐 백날 뭐 그렇게 이야기해봤자 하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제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사시는 분인데 우리가 오전 예배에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정말 우리는 지혜를 어디서 구해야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된다 하는 말입니다. 어, 이사야서 오 장 이십일 절에도 보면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는 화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하나님을 제외하고 내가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것은 다 결국에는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욥기의 구 장 사 절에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누구냐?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지혜와 권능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십이 장 십삼 절에 또 이십육 장 십이 절에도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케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여기서, 여기서 라합은 이제 마귀를 이야기하는 옛뱀 큰 용 마귀를 이야기하는 건데, 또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이렇게 지혜에 대해서, 그래서 욥기를 지혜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특히 욥기 이십팔 장이 바로 지혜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지혜의 근원은 바로 누구냐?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그, 어, 이십팔 장 할 때 지혜는 어디서 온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온다라고 했습니다. 지혜는 갑자기 하늘에서 툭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가 뭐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막 지혜를 얻었다 또는 뭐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 있잖아요. 어느 날 내가 꿈을 꿨는데 계시를 주더라. 그 전부 다 가짜입니다. 특히 기독교인들도 어느 날 내가 하나님께서 은사를 받아가지고 뭐 이렇게 됐다. 그 전부 가짜다 이게. 왜냐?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고 지혜는 성령 충만에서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는 우리가 기도하는 데서 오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는 영에서 나오는 것이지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지, 그래서 성경 안에 절대적인 지혜가 있다. 그래서 성경 안 읽는 사람은 지혜가 있을 수 없고, 성경 안 읽는 사람의 지혜는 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성경을 쭉 하게 진득하게 읽을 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짜가 아닌 진짜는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되고, 또 겸손하게 예배하는 자가 되고, 뭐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도 예배지만 홀로 예배가 계속 예배가 되어져야 되고, 마음이 정말 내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데 예수님의 희생으로 내가 구원받았다 이거 생각하면은 마음이 정말 겸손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 답이 나와야 되지 내 생각이 어떻다 이거는 다 거짓말이에요. 특히 제가 욥기를 보면서 놀란 것이 뭐냐면은 성경을 정말 럭비공처럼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성경 말씀을 럭비공을 한번 탁 튕기면 그게 어디로 튈지 그 누구도 모르거든요. 이 사람 보고 던진다고 던졌는데 저쪽으로 튀어버리고 하는 거 그게 럭비공인데, 이 요즘 보면은 이 목회자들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목회자가 아니고 자기를 주인으로 모신 목회자가 너무 많이 있어요. 또 교회들도 보면은 이 성도들이 목사님을 정말 영적인 지도자로 모시고 목사님의 그 성경 설교 말씀 또 그 내용을 딱 말씀 따라 흘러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성도들이 잘 없어요. 그냥 뭐 교회의 어떤 뭐 관리 책임자 정도, 교회 간판 정도로 막 그 정도로 하고 자기 믿음, 자기 복음을 다 가지고 있어 버려요. 욥기 같은 내용을 볼 때 사람들 말만 하면 다 아는 그런 여러 사람들한테 추앙을 받는 그 그런 그 목사님인데도 이 설교가 욥이 이렇게 교만했다. 뭐 욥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세 친구의 말을 무시하니까 욥이 이렇다. 이런 설교가 막 터져 나온다니까요. 그런 설교를 가지고 성도들이 막 수천 명이 아멘 아멘 한다니까요. 이게 욥이 극단적인 인본주의자고 극단적인 율법주의자고 교만 그 자체다. 절대로 본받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 아멘 아멘 아멘. 왜 제가 그 증거를 보여드릴까요? 욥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내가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었느냐 이렇게 따지는데 여러분 목소리도 여러분 정말 음욕을 안 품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도 안 합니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습니다. 욥이 음욕을 품었기 때문에 자기 입으로 내가 언제 음욕을 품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으니까 그렇게 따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사람들이 아, 그런다니까 이게. 성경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해야지 자기가 그렇게 따져보면 이상한 게 돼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압니까? 가장 무서운 사람. 저는 진짜 무서운 사람이 깡패도 아니고 뭐 총든 사람도 아니고 제일 무서운 사람이 뭐냐? 눈에 뵈는 게 없는 사람. 눈에 뵈는 게 없기 때문에 저도 그래서 이렇게만 하면 막 눈에 뵈는 사람, 눈에 뵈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저도 막 일 초 만에 그냥 가장 무서운 사람이 될 수 있는데 또, 또 가장 무서운 사람이 뭐냐? 무식한 사람. 무식하니까 안 보이는 사람은 그래도 잡아다가 이야기하면 말은 통하지. 눈에 뵈는 게 아무리 없다 해도. 이 무식한 사람은 말을 해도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대화가 안 돼요. 그냥 한참 이야기하다 보면은 벽 보고 대화하는 것 같은데 진짜 그 이야기죠. 가장 무서운 사람. 이 무식한 사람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나는 놈 위에 뭐다? 그 위에 붙어있는 놈. 딱 붙어있으면 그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딱 붙어. 우리는 예수님에게 딱 붙어있으면 돼요. 딱 붙어갖고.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거기에 딱 붙어갖고 뭐 절대 안 떨어지니까 그냥 뭐 예수님이 전부가 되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옛날, 옛날 이야기 나온 김에 또 조금 더 합시다. 옛날 옛날에 이제 하나님의 천사가 동물들을 다 모아다 놓고 하나님께서 너희들한테 이제 상을 주신다고 하는데 달리기를 좀 이렇게 시켜가지고 지금 하나님의 그 성전 문 앞에 내일 새벽에 가장 빨리 오는 사람, 오는 동물부터 가장 좋은 상을 내릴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막 동물들이 이제 막 뛰죠. 그게 이제 쥐, 소, 범, 토, 용, 뱀, 말, 양, 어, 원숭이, 또 닭, 개, 돼지 뭐 이, 이 이야기인데. 근데 이제 그 뭐 저 곰하고 고양이는 이제 뭐 자기 무슨 이유로 곰은 자기가 사람 될 거니까 동물 아니다 해가 삐지 갖고 안 하고, 고양이는 사람 사람 말은 절대 안 듣거든. 절대 안 듣기 때문에 또 하나님 천사가 오니까 그 말 안 듣고 지 혼자 놀다가 그래 고양이하고 빠졌다고. 태국에서는 또 뭐 돼지 대신에 뭐 코끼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있고 한데, 하여튼 그때 이제 막 그 범도 말도 자, 자기 믿고 그러니까 푹 잠자고 이렇게 했는데 그 소는 다 무식하게 그냥 막 계속 갔잖아요. 쥐 입장에서 볼 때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자기는 안 될 것 같거든요. 아무리 빨리 간다 해도 지치고 하니까 딱 쥐가 이제 꾀를 딱 쓴 게 뭐냐. 소 위에 딱 붙어갖고 이제 다, 다 붙어 있는 게 그냥 붙어 있는 놈이 최고 생각을 딱 붙어 있다가 저기가 정문인가 싶고 소는 이제 지가 이제 <laughs> 하면서 이제 일 등이다 라고 하는데 폴짝 뛰내려가지고 내가 일 등이다 하는 거 얍삽한 게 그게, 그게 이제 쥐인데, 예. 정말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에게 딱 붙어갖고 예수님 생각하는 것 그대로 우리가 생각하고, 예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고, 예수님이 기뻐하실 때 내가 기뻐하고, 예수님의 의가 바로 내 의가 되고, 예수님이 보시는 것을 내가 보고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장 의로우신 분이시고, 그래서 내가 진짜로 자기 의가 아니고 하나님의 의를 내가 가지고 있다면은 내가 대통령이라고 해도 사실은 이 겸손한 마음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구원의 확신하고는 또 차원이 좀 다르거든요. 아, 내가 이 세상 사람들을 내가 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 생각하면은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해, 기도했는데 응답 안 온다 하면 응답 안 오는 거 그게 바로 응답이에요. 내가 바뀌면 되거든요. 아, 기도를 이렇게 하는데도 응답이 안 주구나. 내가 바뀌면 되는 거예요. 내가 바뀌면 그것이 바로 기도 제목이 되고 기도 응답이 되고. 그래서 막 무조건 백 퍼센트 완전한 곳은 하나님 나라뿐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완전히 이 완전한 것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도 정말 막 그냥 막, 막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예수님이 근원이고 이것을 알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진득하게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 막 너무 막, 막, 막 힘줘서 막 그렇게 기도할 필요도 없어요, 보면. 뭐, 물론 이제 울부, 부르짖으면서 기도하고 또 이렇게 집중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막 힘 빼가지고 막, 막 찾아다니고 막 은사 구한다고 막 여기저기 찾아다니고 그런 사람 막 있잖아요. 그죠? 뭐, 육육육 뭐 이런 거 막 강조하고 뭐 또 어떤 사람은 뭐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막 들어가야 된다고 막 그, 그런 사람들 보면은 막 여기 찾아다니고 뭐 은사 받는다고 막 여기 찾아다니고 막 능력 받는다고 저기 찾아다니고 그런 사람 갑자기 이야기하는 거 앞에서 이야기가 들어오면 눈이 막 돌아가더래요. 눈, 눈이 휙 돌아가. 흰자가 많이 보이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 목소리도 막 보면 안 그렇습니까? 그 은혜 많이 받는다고 막 하는 그런 특히 여자분들 목소리가 남자처럼 돼가지고 막 하나님 은사 받는다고 하면서 목소리가 아 이러 내가 하면서 목소리가 막 이렇고 또 그 어떤 목사님도 보면은 목소리가 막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목소리가 에 이러면 목소리가 에 할수록 더 이제 굉장히 신령한 것처럼 하는데 아무리 성경을 보고 뭐 이렇게 해도 성령 충만하다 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눈 돌아가는 게 성령 충만이 절대 아니더라고요. 목소리 이상해지는 거 이게 막 가래 끓는 소리 나고 이게 그 막 성령 충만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진득하게 주님 바라보는 것 이게 성령 충만이네. 이렇게 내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낸다. 그 성령 충만하다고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내가 피아노 한 번도 칠 줄 몰랐는데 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자 하면서 막 피아노를 이렇게 멋있게 잘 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피아노를 잘 치게 됐어요. 그, 그거 갖고 아멘 하면 그, 그 교회는 다 가짜입니다. 그게. 이제 할렐루야 영화에 나오잖아요. 그게 그 박중훈이 나오는 거. 그 사람들이 다 그냥 속아 넘어가 버리잖아요. 어떻게 자기가 한 번도 피아노 칠, 친 적이 없었는데 은혜 받아가지고 피아노를 그렇게 잘 연주하느냐. 자전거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 내가 이렇게 자전거를 잘 타다니 주여 감사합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그런 사람은.
그래서 기도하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에 또 해결이 되어지고, 예, 기도하다 보면 막 이 해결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한참 기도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 기도 응답이 안 된다 싶어서 잊었는데, 아, 그렇다고 해서 또, 야! 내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응답 받았잖아. 이렇게 기도해란 말이야. 야, 이 열매 없는 자들아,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그것도 못 누리냐? 그게 바로 하나님 자녀냐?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진득하게 기도하니까 응답받고 그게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냥 그냥 뭐 예수님이 구원자이기 때문에 그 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딱 바라보면서 자, 예배를 하는데, 예배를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전부 자기를 예배하게 돼요. 예배하다 보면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뭐 내가 뭐 하고 내가 옛날에 뭐 했고 내가 뭐 응답하고 내가 막 잘나가지고 내가 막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예수님이 이런 분이시다. 예수님이 이런 생각 가지셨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 하셨다. 그렇게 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정말 진짜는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항상 기뻐하는 자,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 범사에 감사, 감사하는 자. 이게 뭐냐? 예배입니다. 바로 예배. 우리가 뭐 항상 부족하고 뭐 보면 어떻게 보면은 뭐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막 그런 것 같지만은 진짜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 찬양해요. 하나님께. 내 흥에 겨워서 찬양하는, 내 감동에 젖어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아, 나는 뭐 하는 것도 없고 뭐 나는 되는 것도 없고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못하고 이렇게 못 누린다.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또 야, 내가 막 성경 공부했다. 내가 막 이렇게 전도했다. 내가 뭐라 하더냐. 뭐 그렇게 할 것도 없고, 그냥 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너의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컵에 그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무슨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내가 다 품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 교회가 아니고 네가 복음 교회가 아니고 막 교회가 막 중국어 교실, 영어 교실, 탁구 교실, 부부 교실, 아버지 교실, 육아 교실 뭐 그런 데 은혜 받는 것이 아니고 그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딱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에, 노력이라고 하는 그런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됩니다. 노력이라고 하는 거. 내 노력. 이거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이걸 잘 이해해야 되는데, 내 노력을 주님께 드리면 안 되고 뭘 드려야 되느냐? 하나님께 받은 것을 그대로 드리면 되는 거예요. 내가 받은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받은 말씀을 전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받은 은혜를 그대로 드리면 되는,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면 되는 것이고, 그거다 이거예요. 내 실적을 자꾸 쌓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내가 힘쓴다고 뭐 안 되는 게 되고 그런 게 아닙니다. 또 내가 뭐 안 한다고 또 될 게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삼십사 장 이십사 절에도 스스로 지혜 있는 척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스스로 지혜 있는 척 하지 마라. 소박한 마음은 뭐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으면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새 생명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새 생명으로 바뀌었으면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야 돼요. 근데 이제 기존 교회들이 예수님을 영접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행동이나 생각하는 것이 세상으로 그대로 또 예수 믿기 전하고 똑같으면 그거는 아니다. 이게 가만히 있으라고 한데서 그야말로 진짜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이, 예를 들어서 뭐 간첩이 전향합니다. 간첩이. 간첩이 이제 간첩인 줄 잡혔는데 이 간첩이 이제 조사를 받고 이렇게 하다가 아, 이제 내가 대한민국 사람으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어가야 되냐면 민주주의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민주주의 의식을 딱 가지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그러면은 김일성 주체 사상은 버려야 되는 거예요. 노동당의 가르침은 버려야 되는데, 근데 가짜 전향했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 사람들이 나중에 또 간첩질하고 이러는데, 그럼 대한민국 국민으로 전향을 해놓고도 자꾸 북한 가르침을 따르니까 그건 뭐냐? 예수를 믿는다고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세상 사람하고 똑같아 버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지금 많이 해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건 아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고, 인생에서 가장 성공하는 게 뭐가 성공하는 거게요? 내가 하나님 자녀 되는 거. 그게 성공하는 거예요. 내가 의인 되는 거. 내가 천국 티켓 따는 거. 그게 성공 아닙니까? 지금 그 지금 성공 못한 사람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지금 다 자기가 성공했는 걸로 알고 있지만은 얼마나 영적으로 고달픕니까? 내 속에 예수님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아닌 마귀가 자리 잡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미 성공했거든요. 더 뭐 성공할 것이 없다고 이미 성공했기 때문에 그냥 그 이 상태를 유지하면 돼요. 그래서 A로 가느냐 B로 가느냐 그것만 고민할 필요 없고 어느 길 가도 다 가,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의인이기 때문에. 그럼 이 의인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잠자기 전에 아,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고, 자고 딱 깼을 때 딴 생각 나면 이게 아직 멀은 거예요. 잠, 자고 탁 일어났을 때 주여 감사합니다 이 마음이 항상 마음이 지금 아, 뭐 가스문 잠깐 가스물 잠갔나 안 잠갔나 뭐 모르겠다 뭐, 아, 뭐 불 껐나 안 껐나 뭐 그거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주여 감사합니다 이게 그냥 문득문득 잠자거나 뭐 티비를 보거나 뭘 하거나 그냥 문득문득 주님이 내 마음속에 계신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되지만 그게 바로 성공한 사람이다.